이곳은 미래와 과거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먼 미래의 농촌주택을 상상하며 디자인했지만 마치 과거의 한옥처럼 지어진 농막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PD입니다. 충북 진천에 있는 루스케어는 얼마 전에 소개했던 양의 집 외에도 미래의 농촌마을의 비전을 제시하는 컨셉 주택이 몇 채 더 있습니다. 그중 제 마음에 가장 설렘을 준 곳은 바로 요트 디자이너 조기상님의 여가라는 집이었습니다. 여가, 집으로 떠나는 여행이라는 뜻인데요. 세컨하우스에 관심이 많은 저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곳은 판매하는 집이 아닌 마치 모터쇼에 나오는 컨셉카 같은 컨셉 하우스입니다. 규제에 벗어나 편하게 접근이 가능한 농막도 이렇게 디자인될 수 있구나 싶어서 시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보고 의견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합니다. 추수가 지난 초겨울, 짧게 잘린 논 위에 있을 법한 쉬어갈 수 있는 작은 집이 있습니다. 마치 삿갓을 쓴 선비 같은 모습인데요. 처마가 긴 지붕과 한지를 바른 듯한 하얀 외벽, 그리고 뼈대가 되는 나무의 모습까지 정갈하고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편하게 널브러진 기초석인데요. 이 기초석을 활용하기 위해 이 집을 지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집에서는 가장 중요한 토대가 되어줍니다. 외벽의 일부를 걷으면 멋진 툇마루가 나옵니다. 벽체를 이동시켜 용도와 목적을 부여했는데요. 내부 창을 열어 공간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고 외벽을 열어 야외 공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툇마루는 전통 방식으로 귀틀마루를 사용했습니다. 구조는 한옥처럼 중목을 사용했습니다.
지붕은 맞배 지붕으로 디자인됐고 지붕재는 탄화목을 사용했는데요. 진천은 예로부터 숯이 많이 생산되는 곳으로 그 지역을 대표하는 소재를 사용하고자 디자이너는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외벽의 일부는 숯으로 채워졌습니다. 화장실과 연결된 곳으로 숯으로 공기정화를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마루와 주방, 화장실, 모든 공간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담한 면적입니다. 주방은 요리보다는 준비해온 다과를 즐기는 공간으로 디자인됐습니다. 최대한 인공적인 재료를 줄여서 몸에 닿았을 때 따뜻한 느낌이 드는 재료를 선택했는데요. 역시 나무는 사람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화장실은 변기와 샤워 공간으로 채워졌는데요. 공기정화는 숯을 이용하고 샤워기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소박하고 정갈합니다. 계단을 두 계단 오르면 마루가 나오는데요. 한지를 이용한 마루와 벽지, 그리고 창호까지 너무 멋진 공간으로 디자인됐습니다. 창을 열면 외부와 바로 연결돼서 바깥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집은 어떠셨나요? 컨셉하우스라 실사용을 하려면 일부 수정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흔하게 보는 농막이 이렇게 멋있을 수 있구나, 그리고 농막 회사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집도 판매하는 집은 아닙니다. 제가 늘 판매하는 영상만 올리다 보니 소통이 조금 어려웠는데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편하게 소통하고 싶습니다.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